여러분, 그라운드워크 무대 재밌게 즐기셨나요?
아니, 아까보다 함성 소리가 더 두 배는 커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뒤에까지 엄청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지금. 와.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무대 위에서 여러분이 진짜 잘 보이거든요. 근데 뭔가 이렇게 오늘 청춘을 이렇게 빛내러 오신 여러분들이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이렇게 예쁜 여러분이랑 좀 더 가까워지는 무대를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저희 다음 곡은 저희 Dancing Alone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딸기 게임이라는 곡입니다.
다들 딸기 게임 아시나요? 아니, 저희가 이번에 이제 저희가 디지털 앨범으로 Dancing Alone이랑 딸기 게임 이렇게 두 곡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딸기 게임 엄청 좋아해 주셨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후로 계속 생각나실지도 몰라요.
우리 세 곡까지 했으니까 딸기 게임 하기 전에 물타임 한 번만 가져도 될까요?
어...
여러분, 저희 딸기 게임 유튜브에 영상도 있거든요. 한 번씩 꼭 봐주세요.
여러분, 저희가 무대 올라오기 전까지 진짜 추웠거든요? 근데 진짜 무대 올라오니까 하나도 안 추워요. 진짜 진짜 놀랍다.
그니까요. 근데 제가 여러분 부산 사람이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제가 그래서 약간 좀 지방 오면은 좀 괜히 더 마음이 이렇게 가는 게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대전 오니까 맞다. 오늘 이렇게 대전 오니까 더 신나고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이 신남을 이어서 이따가 저희 딸기 게임 무대할 때 여러분 휴대폰 플래시 터뜨려서 같이 이렇게 즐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여러분 다들 손전등 켜주시고 그럼 저희 가볼까요, 딸기 게임?
예쁘다. Let's go.